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선물 받은 이 Twelve South의 컴파스 프로라는 콤파스? 콤파스 프로라는 이 거치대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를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뭐 영상을 제작해달라고 요청을 해주신 건 아니거든요. 근데 제가 이 브랜드를 되게 좋아해요. 조금 견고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서 저는 주로 아이맥 액세서리를 얘네 거를 좀 많이 썼었는데 아이패드 액세서리가 있는지 지금 처음 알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얘가 조금 가격대가 되게 세요. 칠만 오천 원 정도 하더라고요, 한국에서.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마음에 드시면 정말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만 구매하시고 제가 소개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영상으로 한번 자세히 봐주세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만한 사이즈고요. 되게 묵직해요. 얘가 엄청 묵직하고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드린 이거에 비하면 거의 한 두 배 정도는 무거운 무게고요. 근데 사이즈가 되게 조그마죠? 얘는 이렇게 길쭉한데 일단 박스만 봐도 되게 작은 사이즈라서 무게로 따지면 훨씬 무겁지만 사이즈로 치면은 되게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자, <laughs> 거꾸로 들었는데 자, 요런 식으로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나죠? 요렇게 빼가지고 되게 깔끔하게 들어있죠? 옛날에 멀스티칭에서 아이패드, 아, 아이패드가 아니고 그 펜슬 케이스 받았을 때도 요런 스타일의 케이스였는데, 자, 이렇게 열어가지고 보시면 콤파스 프로라고 가이드가 들어있고요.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여기 보시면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는지 써있죠? 그리고 제가 일단 한 번 더 뜯기는 했었거든요. 이전에 한번 너무 궁금해가지고 뜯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호 필름이 붙어있고, 어, 되게 묵직해요. 진짜 묵직하거든요. 얘는 이제 플라스틱 같은 그런 재질이기 때문에 가벼운데 얘는 약간 쇳덩어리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무거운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거를 케이스에 보시면 되게 예쁜 요런 가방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같이 이제 가방에 가지고 다닐 때 요런 식으로 넣어가지고 다니는 거죠. 퀄리티가 엄청 좋아요, 얘네 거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지고 다니면 깔끔하게 가지고 다닐 수가 있는 건데, 아, 이거는 한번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되게 메탈로 돼 있어가지고 딱 보셔도 예쁘죠? 가지고 다니기에 뭔가 멋스럽게 가지고 다닐 수 있고, 각도가 세 가지로 조절이 돼요. 일단 여기 이렇게 제일 낮은 각도를 요런 식으로 세워서 요런 식으로 세워서 쓸 수 있는 제일 낮은 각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요렇게 해가지고 이 각도가 나오고, 아 지금 얘를 <laughs> 이렇게 펼쳐야 되죠. 자, 요런 식으로 각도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잡아서 빠져요. 이렇게 당겨가지고 더 길게 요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이렇게 세워서 진짜 컴파스 같은 느낌이죠? 자, 그러면은 일단 자, 다시 제일 낮은 거부터 해볼게요. 제일 낮은 거를 <laughs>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아이패드가 이제 흘러내리지 않게 여기 거치대에 보면은 항상 받침대가 딱 이렇게 있잖아요. 막아주는 거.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딱딱 눌러가지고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얘네가 이 고무가 짱짱한 고무여가지고 되게 느낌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워두고 여기에다가 아이패드를 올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근데 얘가 단점이 너무 많이 튀어나와 있어요. 이게 조절이 안 되는 게 가장 큰 문제죠. 이런 아이패드 거치대들은 이게 항상 걸림돌인 것 같아요. 특히 펜슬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게 엄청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그 로지텍 케이스를 꼈을 때 그 두께들은 좀 괜찮을 수는 있겠지만 요거는 갭이 좀 크죠? 아, 물론 펜슬을 사용할 수는 있어요. 이게 너무 거슬린다고 생각하지 않으시면. 근데 얘가 마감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부들부들하게 그냥 아, 뭐가 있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막 살에 긁히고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무난하게 아예 괜찮아, 쓰면 쓰지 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쓰실 수 있는 거고요. 이 각도는 이제 여러분들이 펜슬 작업을 하실 때 되게 좋은 각도인 것 같아요. 딱 십오 도 정도가 가장 좋죠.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지금 자세를 각도를 바꿀 때마다 약간 딱 걸려버리니까 이렇게 살짝 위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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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얘가 걸리잖아요. 이렇게 위로 <laughs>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번에는 각도를 조금 자, 이 각도로 하면 요거는 사십 도 정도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놓고 쓰시면 이렇게 예쁘죠? 깔끔하게. 뭔가 이 모양 때문인지 몰라도 독서 그 거치대 있잖아요. 도서 거치대? 그 느낌이 딱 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웹서핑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요거를 쭉 빼가지고 이게 엄청 짱짱해서 내려갈 것 같진 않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예쁘게 쓰실 수가 있죠. 이거 디피용으로도 되게 예쁘네요. 이 모양이 이렇게 보시면 되게 예쁘죠? 매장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이 뭔가 이렇게 세워두면은 예쁠 것 같은 그런 모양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는 거치대예요. 뭐 거치대가 특별한 기능이 있는 건 아니고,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묵직하고 작은 걸 선호하느냐, 아니면 가볍고 조금 큰 거를 <laughs> 선호하느냐. 아이고, 뭐 그리고 거치대도 종류가 워낙 많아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비교해보시고 어떤 게 괜찮은지 필요하신 거 구매해서 아이패드 활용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